왜 일, 이 학년 때 어땠는데?
그냥 야구를 안 하려고 했다가
어. 왜, 어, 뭐 때문에?
어 <laughs>
하, 나도 목이 메인다.
죄송합니다.
어,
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? 지명을 못 받고 다른 길을 해야 되나?
음, 음, 음,
학교는 다니고 하다가 최강야구? 직관.
음,
<laughs> 경기 전엔 별 생각 없었어.
음,
경기 전에 그냥 뭐 우리가 최강야구를 치고 이러면서 그냥 마냥 좋고 제가 안타를 좀 치고 이제 게임 후반부에 들어서고 그 마지막 타석에서 타석에 딱 들어서고 그냥 그래 마지막 타석인데 좀 여유있게 그냥 이렇게 딱 한 바퀴를 둘러봤는데 그게 와 <laughs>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는.
음, 음.